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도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에 말씀 혹시 기억하신지 모르겠습니다. 고난이 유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라는 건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고 있는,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러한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그 고난이 힘들고 어렵지만 중요한 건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의 삶들 속에 있을 때에 부활의 영광도 분명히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조정민 목사님이 예수님을 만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일입니다. 그분께서 그죠. 이게 기자 생활하셨으니까 뒤로 들려오는 소리들이 많잖아요. 증권가 찌라시 같은 이야기들이. 그래서 그동안 모았던 돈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된다는 얘기를 듣고 투자를 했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고요? 헌금 많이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증권가 찌라시가 그죠. 진짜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홀라당 모든 돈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퇴직금과 장모님에게 빌린 돈과 모든 돈을 홀딱 다 날려버리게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다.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우리가 또 그런 얘기만 하죠. 하나님, 네, 이거 이번 일만 잘 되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한테 크게 한턱 쏠게요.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예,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이 목사님이, 조정민 목사님이 IMBC의 사장이 되어서 그 기간을 거의 20년이라는 기간을 거의 다 채우면, 그죠. 스톡 옵션으로 주식을 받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 금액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금액, 한 몇십억이 되는 그동안 까먹었던 돈을 복구하고도 남는, 그 돈을, 그죠. 이게 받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조정민 목사님이 그 기간을 채우기 전에, 내가 이 스톡 옵션을 포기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믿음이 많이 성장하셨어요. 내가 더 이상 돈에 매이지 않겠다. 나는 더 이상 돈에 매여서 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스톡 옵션을 포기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권이 바뀌고, 언론인들과 방송국 사람들을 이렇게 감사하는 기간이 있었다고 해요. 아마 작정하고 이렇게 좀 이게 정화하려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조정 목사님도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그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언론인들이 뒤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죠? 부정부패를 저지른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조정민 목사님이 스톡옵션을 포기했지 않습니까? 스톡옵션을 포기하고 나니까 통장에 돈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틀어봐야 나올 게 없으니까 거기서 제외. 근데 중요한 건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본인도 똑같은 일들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통장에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일이 아름답게 <laughs> 그냥 넘어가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건 그 조정 목사님이 그 일을 겪고 난 후에 본인이 느낀 것은 내가 과연 그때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갖고 있었더라면, 내가 스톡 옵션을 내가 받아서 내 통장에 돈이 많이 있었더라면 내가 이 아픔을, 내가 이런 고난들을 내가 피해갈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고난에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시려고 이런 고난들을 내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 고난을 피해갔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어떤 고난이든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들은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들 속에 주신 하나님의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신 것도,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신 것도, 고난을 주신 것도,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신 것도, 여러분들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받으면 그 모든 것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들은 선하신 것을 믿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은 고난이 유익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과연 우리는 진짜로 우리가 거듭난 삶을 제대로 살아가고 있나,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서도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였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니고데모는 하늘나라에 대한 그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그죠? 그 사모함이 그 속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산헤드린 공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적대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낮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밤에 몰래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다. 예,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뜸 보자마자 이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해야 되나? 너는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니고데모가 하신 이야기가 뭐냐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말은 뭐냐? 무슨 얘기입니까? 너 예수 잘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잘 믿는다고 생각, 그거 하나님 믿는 거 아니야. 그렇게 믿어서는 천국 못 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바리새인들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그죠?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뭐 독사의 자식이니 뭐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다 했지만 여러분 바리새인 발끝에도 우리는 못 미칩니다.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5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외우는 사람. 여러분 성경 한 장이라도 여러분 외우시는 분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여러분 그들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하나도 다, 그러니까 그들이 자라면서 그 평생에 율법을 하나라도 어겨본 적이 없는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정결함을 지켰던 사람, 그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이 그렇게 하는 모든 것이 다 쓰잘데없는 짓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너희들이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그렇게 정결하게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외우고 이렇게 하는 것들 다 쓰잘데기가 없는 일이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헛되기 때문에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구원받는 것이다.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가 묻습니다. 거듭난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엄마 뱃속에 다시 <laughs> 들어갔다가 나와야 그게 거듭나는 겁니까? 예, 그죠? 영적인 무지가 그에게 보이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그것이 진짜 거듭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듭남은 선물입니다. 거듭남은 선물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날 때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아이가 무슨 노력을 했습니까? 아니요. 아이는 아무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엄마의 뱃속에서 엄마가 10달 동안 아이를, 그죠? 예, 아이에게 좋은 음식 먹고 좋은 태교하고 아이를 위해서 좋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이를 출산하게 된다는 거죠. 태아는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의 구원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듭나는 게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예수님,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주인이 되고 구주가 되어 주십시오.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그죠? 하나님의 그 성령의 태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노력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를 먹이고 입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 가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거듭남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마치 아이가 자기의 능력으로 태어나지 않는 것처럼 거듭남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잘해서 구원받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뭔가 조금만 잘한 거 있으면 뭔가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잖아요. 이것도 드러내고 싶고 저것도 내고 이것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섭섭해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 분명히 있으시죠. 하나님, 나 이거 섭섭해요. 하나님 왜 이러세요? 여러분, 그 섭섭한 마음 가지지 마십시오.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섭섭한 마음을 가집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일에 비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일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섭섭한 마음을 가진다는 것, 그건 교만한 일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왜 섭섭해합니까? 나 자신에게 섭섭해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나에게서 너는 왜 이 모양이냐? 하나님이 그 큰 은혜 베풀어 주신데 너는 왜 이 모양이냐? 나 자신에게 좀 섭섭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크리스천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성경 좀 알고 조금 기도하고 좀 헌신한다고 그렇게 우리가 한다고 우리가 새롭게 창조되어지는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로 온전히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거듭난다라는 것은 새롭게 창조되는 것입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거룩한 생명을 잉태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새로 거듭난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임신에 빗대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임신한 것을 압니까? 생리가 끊어지고 때로는 입덧을 합니다. 입덧을 하게 되면 어때요? 네. 그러면 뭔가 좀 이상하다. 그래서 검사를 해보면 그러니까 임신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대부분 우리가 거듭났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그것을 잘 모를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거듭나면 우리 속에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어지면 우리 속에 거룩한 입덧들이 생깁니다. 어떤 것들이 생길까요? 세상의 것들이 시들시들해집니다. 죄가 싫어집니다. 변화되지 않는 내 모습이, 니는 왜 이 모양이냐? 전에는 내 자랑하기 바빴는데 이제는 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나를 비춰봤을 때 내 모습이 싫어지기 시작합니다. 술도 싫고 담배도 싫고 찬양만 하면 눈물도 나고 영적인 입덧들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들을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입덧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입덧을 하게 되면 어때요? 그동안 좋아했던 거, 먹었던 거 못 먹잖아요.
그동안 내가 좋아했던 것들 다 싫어지잖아요. 그동안 잘만 먹었던 것들 못 먹게 되잖아요. 입덧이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입덧 해본 몸매가 아니니까요. <laughs> 예, 이 배를 보면 뭐 입덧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몸매입니다만은 어쨌든 어떻습니까? 우리 어머님들은 다 아시잖아요. 예? 아기를 낳아보신 분들 다 알죠. 입덧하면 내가 전에 정말 내가 좋아했던 것들도 싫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거듭났다면 이제는 세상의 것들이 싫어져야 됩니다. 새로운 생명들이, 내가 거듭난 새로운 생명을 내가 잉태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전에 즐기던 것들이 싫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과연 내 속에 이전에 즐기던 것들이 싫어진 모습들이 내 속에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이 싫어지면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그게 회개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내 이전에 이렇게 살았던 거 정말 지금 보니까 너무 잘못 살았네요. 이게 회개로 나타난다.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하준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튜버죠. 부부. 하준파파 하준맘에서 이렇게 두 부부가 뭐 애기 키우고 이런 거 유튜버에서 굉장히 성공한 이래 부부입니다. 근데 이 부부가 아이를 한번 유산하면서 그 일로 인해서 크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여러 저러 뭐 이런 일들이 있어서 우울증도 오고 힘든 일이 있어서 아파하고 있을 때 어떤 한 교회 언니가 라오스로 선교여행을 가자. 선교여행을 가자. 근데 선교여행을 따라갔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예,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가자니까 가고. 근데 중요한 건 거기서 라오스의 아이들, 가난하고 어렵지만 그 아이들이 예수를 믿고 즐거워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을 보니까 전에는 이 하준맘이 명품, 좋은 차, 이런 것들이 운전면허가 없대요. 운전을 못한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운전을 못하는데 차는 몇 억짜리 차, 좋은 차를 타고 남들한테 보여 나는 이런 차를 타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좋은 차. 예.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그런데 중요한 건 그 하준파파라는 그 남편이 에게 우리 형편에 이렇게 좋은 차를 타는 게 맞냐? 누구한테 보여주고 과시하는 것이 맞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게 맞냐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말이 그 마음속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라오스에서 아이들을 선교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고 보니까 내가 이렇게 여기에 돈을 투자한 것이 잘못되었구나. 내가 이런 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한 삶이 잘못되었구나.
내가 그것들을 이 아이들을 위해서 쓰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가 그 마음속에 감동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그 모든 것들을 다 싹 정리해서 라오스 아이들을 위해서 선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그 일이 발단이 돼서 그 라오스 아이들을 위한 학교가 세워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에게 영적 입덧이 일어나고 이전에 살아왔던 삶들이 아, 뭔가 잘못되었구나, 이것들이 제대로 된 삶이 아닌구나 깨닫게 되고 돌이키게 되고, 그것이 돌이키게 되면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전에는 우리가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 우리 자녀들 잘 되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9988 234 해가지고 그렇게 살다가 천국 가는 것, 이게 우리의 목표였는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거듭난 삶은 어떻게 바뀝니까? 말씀대로 원수 같은 인간, 저 왼수 같은 인간만 안 만났어도 내가 행복할 텐데. 여러분, 그런데 그 왼수 같은 인간을 보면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이 그에게 보여질 때 저것도 얼마나 불쌍한 인간인가. 조지민 목사님의 사모님이 조지민 목사님 예수 믿지 않을 때 날마다 술 먹고 술집에, 그죠? 뭐 어디 갔겠습니까? 여자 있는 술집 뭐 이런 데 갔겠죠. 예? 룸살롱 이런 데 갔겠죠. 그런 열심히 이렇게 놀고 밤에 와가지고 막 술 취해가지고, 예, 업혀오고 막 기어오고 그 술 냄새, 담배 냄새, 여자 립스틱이 묻어있는 와이셔츠 벗기고 양말을 벗기고 그 발을 씻어주면서, 전에는 그 목사님을 그냥 콱 니도 죽고 내도 죽고 <laughs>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보니까 그 영혼이 불쌍하더라는 거예요. 그 영혼을 위해서 날마다 술이 떡이 되어서 들어오는 그 남편을 양말을 벗겨서 발을 씻으면서 하나님 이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거듭남이라는 건 바로 이런 삶이 되는 겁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원수도 긍휼히 보일 수 있는 그 마음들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거듭나가지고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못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들이 있죠. 우리가 하품을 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하다가 살다가 하품이 계속 나면 무슨 신호입니까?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쉬어야 됩니다. 안 쉬면 어때요? 몸살 나거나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변화되고 거듭난 삶을 살아가야 되고, 우리가 이전과는 다른 삶, 이전에 좋아했던 것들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을 살아가지 않게 되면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애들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품하게, 영적으로 하품을 하게 하십니까? 아, 이거 아니구나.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그 신호들이 경고가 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의 경고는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경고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경고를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항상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항상 문제가 생겨요. 우리의 삶들 속에 대부분 일어나는 대부분 문제들은 우리는 이 하나님의 경고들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망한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돌이키려고 보낸 목자들이 도대체 몇 명이냐? 그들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들이 너희 조상들이 지켰냐? 너희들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로마의 치하에서 성전도 잃고 민족의 정체성도 잃어가는 이런 삶의 현장들이 왜 이렇게 된 줄 아느냐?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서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입덧이 일어나는 이유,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죠. 하품이 일어나는 이유가 뭡니까? 몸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이런 경고들을 보내십니다. 우리는 그 경고들을 무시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때로는 여러분, 상상 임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임신을 안 했는데도 임신한 것처럼 상상 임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상상 임신과 같은 믿음이 아닌지도 모르죠. 눈물도 흘리고 찬양도 하고 마음의 감동도 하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진짜 거듭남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증세는 비슷해도 열매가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상상 임신의 상상 임신과 진짜 임신의 차이가 뭡니까? 태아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열매가 있고, 여러분, 우리가 거듭났다면 우리의 삶에 열매들이 맺혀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들이 맺혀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 우리가 정말 거듭났다면 우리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 의지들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끊임없이 돌이키려는 그 마음들이 우리 삶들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내 힘으로 되지 않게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이 땅의 것을 구하지 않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 이런 모습들이 거듭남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과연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을 돌이키고 있습니까? 거룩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전에 즐기던 것을 멀리하고 있습니까? 그 거룩한 생명이 사라지지 않도록 여러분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니라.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날마다 주여라고 불렀지만 그 삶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뜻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거듭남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이전에 나의 헌 모습, 헌 가죽 부대를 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돌이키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돌이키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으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 내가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주신 생명을 잃어버리고 있는 삶은 아닙니까? 그 삶, 하나님께서 주신 그 거룩한 생명을 지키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함으로 거듭난 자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진짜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 정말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전과는 다른 삶, 정말 헌옷을 새 옷과 끼워 쓰지 않는 것처럼, 헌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나의 삶이 새 가죽 부대, 새 옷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새 생명을 내 속에 채워 하나님 열매 맺는 복된 거듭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를 가진 엄마들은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포기하죠. 예쁜 몸매도 포기하고 먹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이전에 즐기던 것도 포기합니다. 왜요? 아기가 그 삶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듭난 삶은 바로 그러한 삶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을 품은 삶으로서 이제는 우리가 이전에 즐기던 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 십자가의 복음을 품은 자로서 그 십자가의 복음을 위해서 나를 포기하는 삶. 나는 과연 그런 삶을 살고 있나? 돌아보시고 내가 진정한 거듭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